네, 오늘 지역 얘기는요, 이분과 함께합니다. 홍수진 전문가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희 오늘 어떤 얘기 좀 풀어볼까요?
네, 오늘은 어, 영등포구 영등포동과 또 양천구 신정동에서 쓰리룸 다세대 주택 또 쓰리룸 오피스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동산 중개석입니다. 이어서 함께 살펴볼 지역 양천구 신정동입니다. 이 목동과 생활권을 공유하고 있는 지역으로 주거 수요가 풍부하고요. 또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어서 편의성도 굉장히 뛰어난 지역입니다. 여기에 재건축 이슈와 교통 호재까지 있어서 미래 가치가 더 상승할 곳입니다. 이 지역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죠. 서울시 양천구 신정동은요. 오 호선 목동역 역세권 지역인데요. 이 오 호선은 도심권 업무지구를 연결하는 노선이어서 직주 근접을 선호하는 직장인들에게 임대 수요가 탄탄한 곳입니다. 또 명문학군과 학원가가 조성된 목동의 교육환경과 로데오 거리, 현대백화점, 홈플러스와 같은 편의시설까지 목동의 생활권을 공유할 수 있어서 향후 목동 재건축 사업이 진행될 때 이주민들의 대체 주거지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개발 호재도 풍부한데요. 상습 정체 구간이었던 제물포길 지하화 사업과 서울의 강서, 강북을 잇는 강북횡단선 신설 등 다양한 교통 호재가 예고되어 있고요. 목동 신시가지 아파트 재건축 사업도 계속해서 추진되고 있어서 미래가치 상승이 기대되는 신정동입니다.
네, 양천구 신정동, 저희가 행정구역상으로는 신정동입니다만은 방금 우리 혜정 씨가 여러 번 얘기를 했던 것처럼 목동의 생활권을 공유할 수 있는 그냥 목동이라고 보셔도 무방한 바로 옆 동네인 겁니다. 양천구 신정동에서는 어떤 물건을 우리가 집중하면 좋을지 좋은 투자처 한번 만나볼까요?
네, 이 목동역은 향후에 강북 횡단선이 신설될 그런 역입니다. 그렇게 되면 더블 역세권역으로 변모하게 될 지역인데요. 오늘은 오 호선 목동역을 도보로 사 분이면 이용을 하실 수 있는 쓰리룸 다세대 주택입니다. 어, 신정동이지만 목동역과 가깝게 위치를 하고 있으면서 목동의 생활 인프라를 다 누릴 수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학원과 학군 때문에 일, 이인 가구도 수요가 많지만 가족 단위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많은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쓰리룸이 굉장히 찾는 분들도 많고 또 희소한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목동역이 사 분인데 쓰리룸 다세대 주택입니다. 총 육 층 규모로 공급이 되어져 있고 전용 면적이 약 육십 제곱미터로 공급되어져 있습니다. 이 지역의 시세가 약 사억 오천에서 사억 오천오백만 원 정도 형성이 되어져 있어서 전세를 끼고 투자하실 때는 약 이천만 원의 투자금으로 접근이 가능한 오늘 양천구 신정동 쓰리룸 다세대 주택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쓰리룸 다세대 주택 가족 단위 거주하시는 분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 목동의 학군을 어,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곳이니까 그러면서 갭 투자하시는 분들에게는 소액으로 접근을 해볼 수 있을 만한 지역입니다. 주변 분위기가 어떤지 저희가 입지 여건 지도 보면서 그리고 호재 얘기까지 한번 이어가 볼게요. 네.
네, 우선 보시면 목동역입니다. 오 호선 목동역에서 도보로 사 분 정도 되는 곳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 이 오 호선이라든지 구 호선, 이 호선 이용하시기가 굉장히 편리합니다. 또 이 서부간선도로라든지 올림픽대로, 특히나 이렇게 경인고속도로라든지 남부순환도로 등 또 고속화도로의 진출입에도 굉장히 유리한 입지를 가지고 있어서 자가용 운전하시는 분들도 편리한 교통망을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고, 특히나 이렇게 붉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목동 아파트를 나타낸 표시거든요. 이 목동 아파트 주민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역이 목동역인 만큼 목동역 주변은 상권이 굉장히 잘 발달한 입지가 굉장히 강한 지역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목동역 주변에 이제 입지를 조금 더 확대해서 살펴보시게 되면 이 목동역 주변에는 목동 칠 단지 아파트와 가까이 붙어 있으면서 어, 이 지역의 상권을 담당하는 지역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목동역 주변에 방문하셔서 보시면 뭐 프랜차이즈라든지 뭐 학원가 이런 유통 상업시설들이 밀집이 되어져 있어서 이 주변 지역 분들의 상권을 담당하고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이 목동 아파트 단지와도 도보권으로 충분히 이용이 가능한 곳이기 때문에 이 목동 아파트 인프라를 고스란히 또 누리실 수가 있는 곳입니다. 또 이 목동역 주변은 잘 아시다시피 학군도 잘 갖춰진 지역이고 또 학원가도 잘 발달해 있어서 정말 아이 키우기에 굉장히 최적화된 그런 환경을 자랑을 하고 있는 곳이 바로 목동역 주변입니다. 향후에 목동역에서부터 이렇게 강북 횡단선이 또 개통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목동역은 향후에 더블 역세권역으로 변모를 하게 되고, 지금 경인고속도로 지하차도가 바로 목동역 옆에 있거든요. 이게 지하화 사업을 지금 마쳤고 이렇게 지상으로 대형 공원을 조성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이 주변 지역에 대형 공원까지 생기게 되면 이 주거지로서의 최상의 입지를 자랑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어, 지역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목동역 주변에는 생활 인프라가 굉장히 잘 갖춰져 있습니다. 특히나 이 목동 아파트 단지 내로 접근성이 굉장히 우수한데요. 목동 아파트 안, 안쪽에는 뭐 공원이라든지 또 명문 학군을 자랑을 하고 있고 대형 쇼핑센터라든지 백화점 등을 도보권으로 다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또 면학 분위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특히나 경기도나 일산 쪽, 인천 쪽에서 아이들이 고학년이 되면 이렇게 이쪽으로 이주를 결심한 만큼 안정적인 수요가 항상 뒷받침되는 그런 지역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기 때문에 거주를 하셔도 꾸준한 집가 상승을 예상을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 목동 아파트 지금 지도인데요. 이 목동 아파트는 일에서 십사 단지까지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또 설명해드린 대로 목동 일에서 칠 단지까지는 이렇게 행정동상 목동입니다. 그리고 팔에서 십사 단지까지는 신정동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목동 아파트는 행정동상 목동과 신정동을 다 아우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동역 같은 경우에는 이 목동 아파트의 중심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향후에 이 재건축으로 인해서 이주 수요가 발생한다든지 아무런 앞으로는 또 오만 세대 이상의 이 재건축으로 인해서 아파트가 공급이 된다 하더라도 굉장히 많이 입지가 더욱더 강해질 굉장히 좋은 지역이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이렇게 선점하신다면 향후에 높은 수익률까지 예상을 해보실 수가 있는 그런 지역이 되겠습니다. 지금 신월 여의 지하차도가 그 차도는 지하로 지금 개통을 해서 다니고 있습니다. 지상 공간이 지금 계속적으로 공원화 조성 중에 있는데 현재는 이 공원 어떤 공사로 인해서 조금 굉장히 많이 불편하긴 하지만 향후에 공원이 다 조성이 되게 되면 이 주변 지역, 인근 지역의 부동산 가격은 굉장히 많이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여지는 그런 호재가 되고 있고, 또 강북 횡단선 같은 경우에도 이 목동에서부터 목동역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청량리까지 달하는 그런 철도 노선입니다. 향후에 이 강북 횡단선까지 개통을 하게 된다면 목동역은 현재 오 호선과 함께 더블 역세권역으로서 더욱더 그 지역의 교통을 담당하는 지역의 거점으로 거듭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 가지 개발 계획까지 갖고 있는 곳입니다. 목동은 거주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곳으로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곳이잖아요. 여기에 더해서 투자 만족도까지 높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주변으로 많은 개발 호재까지 언급해 주셨습니다. 가족 단위 거주가 많은 지역입니다. 그에 맞는 물건입니다. 쓰리룸 다세대 주택이고요. 금액적인 구조를 한번 살펴볼게요. 전세와 월세로 나눠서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네.
네, 지금 현재 분양 가격은 사억 오천에서 사억 오천오백만 원 정도 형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전세 시세가 약 사억 삼천에서 사억 삼천오백만 원 정도 예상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실제 투자금 약 이천만 원 정도로 전세 시 투자 접근이 가능합니다. 월세 시에도 보증금 오천에 백오십만 원 정도 예상하시면 되겠고, 금융권 대출금 약 이억 이천에서 이억 삼천만 원 정도 예상을 하신다면 또 일억 칠천오백에서 일억 팔천만 원의 투자금으로 안정적인 월세 수익에 또 접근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보증금 원천, 오천에 월 백오십만 원의 안정적인 수익도 말씀하셨고 이천만 원 정도의 갭 투자도 가능합니다만 또 내 집 마련을 하셔도 좋을 만한 쓰리룸 다세대 주택 신혼부부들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지요. 양천구 신정동에서 얘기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물건 우리가 접근할 때 있어서 체크할 포인트, 주의사항이 있다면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어, 입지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인근의 교통이나 인프라 등 주변 입지 확인을 해보셔야 되겠고, 특히 쓰리룸인 경우에는 가족 단위로 거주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주변 인프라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어, 또 주변 지역의 목동 아파트의 재건축이라든지 또 목동역 주변에 지금 역세권 개발 등 다양한 개발 호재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그에 따른 집가 상승도 충분히 예상을 해보실 수가 있겠다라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양천구 신정동에서 쓰리룸 다세대 주택 주의사항까지 전해드렸습니다.